오늘은 개인 투자자들이 대거 몰리고 있는 KODEX 머니마켓액티브 이티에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삼성자산운용에 따르면 이 상품은 최근 개인 순매수가 오천억 원을 돌파했고 연초 이후 자금 유입 규모가 이조 칠천억 원을 넘어섰습니다. 국내 ETF 가운데 순자산 증가 일 위인데요. 불확실한 장세 속 파킹형 이티에프로 자리 잡았다는 분석입니다. 이 이티에프는 초단기 채권, 기업어음 등 신용도가 높은 자산에 투자해 안정성과 유동성을 동시에 확보합니다. 일반 머니마켓 펀드 엠엠에프와 유사하지만 규제가 덜해 운용이 유연하고 덕분에 금리와 시장 변동성에 흔들림이 적습니다. 수익률도 나쁘지 않습니다. 상장 이후 약 삼 점 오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했고 최근 기준으로 한 개월 환산 이 점 칠 퍼센트, 일 년 수익률은 삼 점 삼 퍼센트를 웃돌며 일반 엠엠에프보다 우위에 있습니다. 단순히 안전하기만 한 게 아니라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제공한다는 점이 투자자들의 선택 이유입니다. 또한 연금 계좌 아이알피, 디씨에서도 백 퍼센트 편입이 가능해 장기 자산 관리에 유리합니다. 시장이 불안정할 때 자금을 잠시 파킹해 두었다가 좋은 매수 기회가 오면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정리하자면 KODEX 머니마켓액티브 이티에프는 단기 자금 운용, 연금 포트폴리오 관리, 시장 변동성 대응까지 동시에 가능한 상품입니다. 요즘 같은 불확실한 시기에 안정성과 유연성을 모두 원하는 투자자에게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